앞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서주시고요. 자, 저 나올 때는 오, 제 뭐 누구? 아! 좋습니다. 자, 오늘 뜻깊은 자리를 나누기 위해 이곳까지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. 우리 XIA준수 씨 선생님 모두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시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요즘은 또 뮤지컬 배우로서 김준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이렇게 또 오랜만에 또 이런 자리를 또 더구나 이렇게 소규모로 이렇게 이런 자리를 갖는 게 정말 오랜만인 건지 처음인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마 처음일 듯 싶은데 오늘 즐거운 시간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디자이너 이주영 선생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디자이너 유주영이라고 하고요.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요즘 사실 우리 선생님도 그렇고 XIA준수 굉장히 많이 바쁘다고 들었습니다. 그런데도 뭐 중요한 귀한 시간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많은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이런 중요한 자리까지 만들었는데요. 이런 뜻깊은 자리를 마련한 소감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 이 자리에 대한 소감.
예, 정말 우선 좋은 취지로 시작했던 거였는데 이렇게 같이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만큼 오늘 더 많은 깊이 있는 재밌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자, 선생님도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말씀을 다 해주셔가지고.
<laughs> 그럼 먼저 제가 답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. 지금부터. 우리 선생님 먼저, 레이디 퍼스트. 네, 좋습니다.
저는 또 너무나 팬이기도 하고요. 또 이렇게 훌륭한 아티스트하고 또 콜라보레이션 했다는 게 정말 저는 뜻깊었고 또 그게 또 기부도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정말 더욱더 뜻깊은 자리여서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저도 너무 팬입니다. 진심입니다. 예, 정말 최고의 디자이너.
<laughs> 여러분, 제 지금부터 자세한 얘기는요, 우리가 앉아서 여러분과 한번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짜잔. 자, 앉아주시고요.
제가 여기 앉으면 되나요?
네, 앉아주시고요. 자, 앉아주시고요. 디자이너로 새로운 변신을 한 준수 씨와 세계적인 디자이너 이주영 씨와의 콜라보레이션 프로젝트가 장안에 굉장히 화제를 불러 모으고 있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프로젝트 토크 당당.